나 어제 많이 안 먹을거야. 나 그냥 한
아예 안 먹는다면서요.
뼈 숫자 카운트해라.
20개 시켰어.
뼈 숫자.
11시야. 이 시간에 먹고 있다니. 짜. 좀 짜, 갈릭.
좀 짜.
탄수 갖다 줘?
맥주 마실까?
맥주 갖다 줘?
맥주 먹고 아니.
나 탄산. 지금 뭘 드시고 있는 거죠?
이거 치킨인가? 치킨이겠지?
치킨이죠.
뭔 소리야?
Buffalo Wild Wings라는
맥주 마시기 전에 취했어.
설명 좀 해주시죠.
닭날개.
이게 닭날개지 뭐, 닭날개. 윙. 이거
Buffalo Wings라는 이제 미국에서
되게 큰 체인이지, 체인.
그쵸 그쵸. 한국에 양념치킨이 있다면 미국에는
네, Buffalo Wild Wing이지.
그렇지.
그쵸 그쵸.
되게 소스도 되게 여러 가지고.
한국에 페리카나가 있다면?
오늘은 그 소스 3가지 시켰는데 이 시간에 먹고 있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지금 현재 밤 11시 11분입니다.
안 나. 아, 요즘 살 다시 찌고 있어서. 맥주 혜정이 때문에.
혜정이 때문이야. 살찌는 거야.
건배 건배.
빨리 해야 돼.
건배. 맛있다.
아, 맛있다. 그래도 야채랑 같이 먹으면 괜찮아. 근데 진짜 맛있다. 맥주랑 같이 먹으니까.
그다음에 넣어봐.
응? 아, 맛있어. <laughs> 아, 피클 있어. 피클 같이 먹으면 맛있어. 이거 사 먹어. 혜정이 와서 살만 찌고 있어.
엄청 매워.
그래도 맛있긴 하다.
진짜? 그 정도예요?
엄청 매운데? 어.
난 괜찮은데? 그 정도 아닌데?
이건 이제 마지막 피스.
베테마니.
이거 뭐 그만 먹어야지. 원래 근데 매운 거 먹어야 지방을 분해해. 그 매운 거. 살 안 쪄 진짜? 아, 나 그만 먹어 진짜.
더 먹어야
아니야. 장갑 벗었어. 아, 좋다. 내일 모레 이거 한 이거 파이팅 해봅시다. 끝.
나오진 않았어.
음.
매워. 아, 매워. 12시야. 아. 소화시키고 자야지.
무슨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근데 왜 두 팔 드는 거예요?
이래야 약간 살이 쭉 당겨지면서 살이 더 잘 빠져.
아, 진짜?
어디서 본 거야? 아니면 자기가 지어낸 거야?
아, 내가 이렇게 효과를 봤으니까.
아, 진짜?
이렇게 내가 효과를 봤으니까. 이렇게
요즘 야식을 안 먹는 게 더
이제 야식 먹지 말아야지. 야식 먹지 마. 지금 벌 받는 거야.
먹고 일, 먹고 일해야 된다고?
우리 지금 지금 벌 받는 거야.